요 카메라 보고 잠
됐어. 야, 또 원한다.
조금만 기다려라. 뭘 시작을 또 해.
에이, 광고해야 될까요?
어, 백삼십 명이라고 구독자가. 용궁 수산시장에 오면 백사십육 번 은석상에 오시는데, 야, 모든 해물에 홍합, 딱새우, 키조개, 가리비, 배합조개 여러 가지 들어있어요. 좀 부끄럽네. <laughs> 뭘 드릴까, 얘?
그냥 구경 왔어요.
구경 와서.
예. 살 것도 없네. 가자.
<laughs>
많이 주면 많이 사가지고.
많이 주모. 적게 주면은 적게 사가고, 많이 주면 많이 사가고.
적게 좀 안 사갈기라. 안 사갈기라.
안 사가기라.
저거 뭐 할게 있고. 사실 모르는 거 아이가.
아이.
구독 한 개 해줄게. 자, 남해 집 짓는 남자 구독해놨습니다. 근데, 어? 잠깐만. 우리 저 사모님 찍은 거 있는데 어디 갔노? 올려놨다, 이거.
그래요.
그래, 막 그때 그한다고 했잖아.
응.
광고비 줘야 돼, 내한테.
모델 해줘야 되는데.
어, 큰일 났네. <laughs> 모델 미쳐야 된다.
그래.
근데 만원치 너무 작다.
어, 기다리 보소. 만 원. 만 원짜리. 만 원.
아이, 아이.
이만 원치 싹 다 가가 빼면 안 될까, 얘. 싹 끓이고.
지금 보자. 물로 가가란 말이야.
물은 붓기고.
오케이, 오케이. 오늘 저, 저, 나 이만 원 떠리.
이만 원짜리.
떠리, 떠리, 떠리.
이만 원치다.
맨날 좀 전복 이런 거 없나? 그 이만 원치에.
오케이. 걔는 저희를 안 사.
전복 서비스.
세 마리 만 원짜리, 다섯 마리 이만 원짜리는 내가 서비스 이어야 되나?
사람 몇 명인데 지금.
몇 명?
주문에서 내가 팔려줄게, 내가
한 마리 더 이었다. 내가 내일 노는 날이라도 내가 이거 두 마리 이었대. 만 원에서 이만 원으로 발전했네.
그렇지. 자.
손님들이 어떤 데는 만 원치만 좀 당황스러워, 얘.
아니,
야도 먹나?
아니, 다 그럼 먹었지.
주는 대로 다 먹지?
예, 그런 거 다, 아이, 가래가 안 다 먹기라.
가려가면서 먹어야 된대.
그것도 좀 먹기라.
자, 다 준다.
어, 오늘 와라로. 오늘 와라.
오늘만 살고 안 살지 뭐.
큰일 났네.
<laughs> 이렇게.
사람도 못한다. 여섯 시 내 고향 잘하더만. 아, 시,
아이.
시작. 자, 돈 안 드리는 광고인데.
돈 안 드리는 광고.
굉장히 잘하다 오늘도 그럼.
부끄러워, 얘. 아이, 참.
그냥.
아, 제로페이도 되고, 카드도 되고, 택배 포장도 잘 해서 보내드릴게. 예쁘게.
남해 집 짓는
말 잘하면 공짜.
진짜.
아, 말 못해.
아니, 말 연습하고 올게, 일단.
택배 전화 주문 많이 해주세요. 서비스 많이 드릴게. 삼천포 용궁수산시장 은석상에.